삼십육 번 순서 보자. 자, most of us 그랬어요. 우리 대부분은 have a general, 일반적이고 rational, 합리적인 sense of 어떤 감각을 가지고 있대. 뭐에 대한? what to eat, 무엇을 먹어야 될지와 and when to eat, to eat 생략 정도겠죠? 언제 먹어야 될지에 대한. 그런데 there's no shortage, 부족함이 없대요. of information, 정보의 부족함이 on the subject, 그 주제에 대한. 뭘 먹어야 될지, 언제 먹어야 될지에 대한 정보는 당연히 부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일반적이고 합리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게 시작했는데 A에서는 emotional eating, 감정적인 먹기가 이제 is a popular term, 어떤 대중적인 용어래. 근데 used to describe, 설명하기 위해 사용되는 eating, 먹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근데 어떤 거냐면 that is influenced by emotions, 감정에 의해 영향받는. 아니, 갑자기 너무 좀 급속도로 가는 느낌이 좀 들지, 여기서 여기로 가기에는. 그런데 both positive and negative, 아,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지? 그 감정에 의해서 영향받는 먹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되는 대중적인 용어인 emotional eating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B에서는 yet 하고 뒤집어요. 그러나 there is often a disconnect. 종종 단절이라는 것이 있다. 그지? 근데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what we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and 그리고 what we do, 우리가 하는 것 사이에는 뭔가 단절이라는 게 있다. 됐니? 자, 여기서 yet로 뒤집으면서 여기는 우리는 대부분 부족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언제 먹어야 될지 무엇을 먹어야 될지에 대해서는 일반적이고 합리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렇게 뒤집기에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일단. 근데 C로 가보니까 individuals, 개개인들은 개개인들의 who struggle with obesity, 아, 비만과 고군분투하고 있는 개개인들은 tend to eat, 먹는 경향이 있다. in response to emotions, 감정에 반응을 해서. 어, 감정, 감정 이렇게 뭔가 연결되는 느낌이고 이제 여기서도 너무 급격한 거죠. 그래서 선생님 볼 때는 일단은 B로 시작하는 게 자연스러워 보이고 그럼 B가 끝나갈 무렵에서 그지? 고군분투하는 비만에 싸우는 사람들 얘기로 갈지 아니면 감정 먹기 얘기로 갈지 그것만 잘 정하면 되는 그러한 느낌이네. 자, 그러면 we may have the fact. 우리는 사실들을 가지고 있을지 몰라. But 하지만 decisions, 결정은 also involve, 또한 포함하는데 our feelings, 감정 얘기가 나오네요. 그렇잖아도. 그지? 여기는 정보 얘기로 시작해서 근데 우리 정보가 부족하지 않으니까 뭘 먹을지 언제 먹을지, 그지? 합리적인 일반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어. 그러나 그렇게 우리가 아는 것과 실제 우리가 하는 것 사이에는 뭔가 단절이 있는데 우리는 어떤 사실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지만 결정들은 종종 우리의 감정을 포함한단 말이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who struggle with difficult emotions, 어려운 감정으로 고군분투하는 많은 사람들은 또한 고군분투하는 거야. 무엇에? 먹는 문제, 섭식 문제에 고군분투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감정적으로 먹는 얘기를 이어가는 것이 자연스럽겠지. 그래서 A로 가보면 바로 이렇게 감정적인 먹기가, 그치, 대중적인 용어인데 뭐 하는데 사용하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런 감정에 의해 영향받는 먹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되는. 그러면 feelings, 감정은 may affect, 영향을 끼칠지도 몰라. various aspects of the, our your eating, 여러분의 먹는 것의 많은 다양한 측면들에 including, 뭐를 포함해서 your motivation to eat, 여러분의 먹는 동기와 your food choices, 여러분의 음식 선택, where and with whom you eat, 어디서 그리고 누구와 먹는지, 그리고 and the speed at which, 그리고 속도인데 you eat, 네가 먹는 속도, 이러한 것을 다 영향을 끼칠 수 있대. 감정이라는 게. 그럼 most overeating, 드디어 이제 overeating 나와요. 대부분의 과식은 is prompted, 촉발된다. by feelings, 감정에 의해서인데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physical hunger, 바로 신체적인 배고픔이라기보다는. 그래서 이제 과식 얘기 나오니까 여기 곧바로 그렇게 비만에 고군분투하는 개개인들이 tend to eat, 먹는 경향이 있다. in response to emotions, 뭔가 감정에 반응을 해서. However, 그러나 people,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who eat for emotional reasons, 감정적인 이유로 먹는 사람들이 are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인 것은 아니다. overweight, 과체중인 것은 아니다. 그래서 people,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of any size, 그 어떤 몸집을 가진 사람들도 may try to escape, 그지, 벗어나려고 노력할지 모른다. An emotional experience, 어떤 감정적인 경험인데 by preoccupying 하니까 몰입함으로써, 그지, themselves, 자기 자신을, 그지, 몰입하게 함으로써 with eating, 먹는 것에, 아니면 by obsessing, 밑에 나오죠. 강박감을 가짐으로써 over their shape and weight, 그들의 몸매와 어떤 무게. 그렇게 해서 자, B가 먼저 오고요. 그 다음에 네, 감정적인 먹기 얘기 다루고 그 다음에 그것으로 인해서, 그지, 과식을 하는 그런 얘기로 이어지는 이런 순서가 적합해 보입니다. 그래서 B, A, C로 이어지는 이 번이 네, 정답이 되겠습니다.